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첫 번째 자동번호 패턴 분석에 이어서 이번에는 로또 명당인 두 번째 자동번호 패턴 분석입니다. 이곳은 1등이 13번 나왔고요. 그리고 1037회에 103번째 2등이 나온 곳입니다. 그야말로 2등이 다른 곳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2등도 괜찮죠. 금액이 높으니까. 다음에는 1038회차는 우리가 고액의 당첨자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자동번호 용지 보겠습니다. 자동번호에 나오는 번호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합니다. 마음에 드시는 번호, 끌리시는 번호 가져가시고 조합 잘 하셔서 고액 당첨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동번호 용지 보겠습니다. 중복수입니다. 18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18번. 그리고 2번 있네요. 2번 3수입니다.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그리고 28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10번 있네요. 10번 3수입니다. 예, 연번 보겠습니다. 40, 41, 42번, 그 다음에가 2, 3번, 90번. 위아래 연번 있네요. 1, 2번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 계단 패턴 두 개 있거든요. 18번 계단, 그리고 10번 계단, 10번 3수입니다. 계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계단 패턴에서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이 용지에는 팔끝이 많이 있습니다. 팔끝이 다 나와 있네요. 8번, 18번, 28번, 38번까지. 등끝수가 많은 용지에서는 그 등끝에 해당되는 번호들 중에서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48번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4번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그리고 27번 있네요. 27번 33번 있습니다. 33번 지난 1037회차 당번이었고요. 옆에 이웃수인 34번 있네요. 저렇게 되면은 쌍둥이 패턴 나오겠네요. 그리고 15번 있습니다. 15번 33번에 끼임수네요. 15번. 그리고 24번 있습니다. 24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40번 있습니다. 40번 중복수입니다. 연번입니다. 33, 34번, 14, 15번, 그리고 29, 30번 있네요. 내려와서 33, 34번. 보니까 쌍이네요. 위에 아래 쌍으로. 그리고 24, 25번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4, 5번, 그리고 27, 28번 위아래 연번입니다. 쌍둥이 패턴입니다. 아까 33, 34번 예, 쌍둥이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쌍둥이 패턴에서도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이 용지에서는 삿끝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44번만 없네요. 돈끝수가 많은 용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49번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4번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29번 있습니다. 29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43번 있네요. 43번 15주 이상 최장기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44번 있습니다. 44번 13번 있네요. 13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연번입니다. 43, 44번, 13, 14번, 26, 27번 연번이고요. 계단 패턴이 있습니다. 43번 계단, 43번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41, 43, 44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50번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17번, 17번 삼수네요. 삼수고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18번 있네요. 18번 역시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28번 있네요. 28번 삼수입니다. 35번 있네요. 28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5번, 네, 34번 있습니다. 34번 중복수입니다. 중복수하고 연결된 연번인 경우에 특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31번입니다. 중복수입니다. 그리고 33번까지 이렇게 중복수 있고요. 그리고 연번입니다. 17, 18번, 34, 35번, 그리고 32, 33번, 그리고 위아래 연번이 있습니다. 3, 4번, 31, 32번. 네, 그리고 계단 패턴이 있네요. 계단 패턴이 3개가 있습니다. 17번 계단, 내려와서 28번 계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31번 계단. 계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17번 계단, 그리고 28번 계단, 마지막으로 31번 계단입니다. 그리고 17번 3수로 이어지는 사각형 패턴을 지나거나 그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각형 패턴에서도 당번이 나오는 편입니다. 이 용지에는 8끝이 다 나와 있습니다. 8, 18, 28, 38까지. 예, 그러면은 끝수 중에서 지금 아까 47번 용지에서도 8끝이 나왔는데 또 나왔네요. 이러면은 8끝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용지 보시겠습니다. 51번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8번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그리고 15번 있네요. 15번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21번, 21번 삼수네요. 21번 삼수입니다. 그리고 34번 있네요. 34번 지난 회차 33번에 당번의 이웃수입니다. 그리고 45번 있고요. 그리고 32번 있습니다. 32번 지난 회차 33번의 이웃수고요. 당번의 이웃수. 그리고 3번 있고요. 24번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33번입니다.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당번 중복수가 꽤 많은 편이네요. 이 용지는. 그리고 중복수에 비해서 연번이 많지 않습니다. 23, 24번, 그리고 32, 33번. 예, 제가 찾은 거는 요 두 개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용지에 거울수 있습니다. 34, 43번, 그리고 12번, 21번 거울수 있습니다. 거울수에서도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단 패턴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계단이 많습니다. 계단 패턴 8번 계단, 21번 계단, 그리고 32번 이렇게 또 하나 있네요. 24번까지 계단 패턴이 4개가 있습니다. 중복수가 많기 때문에 계단 패턴이나 또는 쌍둥이 패턴, 기차길 패턴 등이 많은 편입니다. 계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24번 계단, 27번 계단, 32번 계단 이렇게 계단 패턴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수가 많다 보니까 또 많은 게 있습니다. 기찻길 패턴하고 쌍둥이 패턴, 기찻길 패턴 A라인하고 B라인이 기찻길 패턴이고요. 중복수는 8번, 21번, 34번. 그리고 D라인하고 E라인이 쌍둥이 패턴이면서 기찻길 패턴입니다. 중복수로는 3번, 그리고 24번, 33번입니다. 쌍둥이 패턴이나 기찻길 패턴에서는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이 용지에 있는 번호들은 거의 모두 패턴에 속해 있네요. 이럴 경우에는 다른 용지에 있는 번호들과 비교해 보시고 번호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로또 명당의 자동번호 패턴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